네, 아나운서 서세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한자동차경주협회가 주최하는 오늘 이 시상식은 2023년도 모터스포츠를 총결산하는 매우 뜻깊은 자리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드라이버, 팀, 주최자, 경기장, 그리고 오피셜과 미디어 여러분들까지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모든 주역들이 한자리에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네, 서로 아낌없이 축하를 전하고 모터스포츠인이라는 이름 아래 화합하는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시상식은 CJ대한통운 슈퍼레이스 챔피언십, 현대 N 페스티벌, 코리아 스피드 레이싱, KIC-컵 투어링카 레이스, KARA 짐카나 14개 대회가 오늘의 그 주인공을 맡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봤습니다. 정말 올 한 해 여러분 덕분에 뜨겁고 재미있는 그런 시즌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쳐봤으면 좋겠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십니다.
송하림 선수는 2022년 만 13세 나이에 포뮬러에 입문하여 2023년 대한민국 최초로 페라리 아카데미 아시아 예선전에 참가를 했었던 한국 모터스포츠의 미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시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송하림 선수 시상이 있겠습니다. 앞쪽으로 자리 함께 해주시고요. 네, 2023 KIC-컵 투어링카 레이스 KF 1600 클래스 챔피언 송하림 선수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트로피 함께 전달했습니다. 자, 이어서 기념 촬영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 있는 카메라 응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긴장하지 않도록 여러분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올 한 해 멋진 모습 감사합니다. 천천히 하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우리 선수들의 소감을 들어봐야겠죠. 자, 우리 두 선수 잠시 다시 올라와 주시겠어요?
네. 아, 네, 그러네요. 자, 송하림 선수는 가지 마시고요.
네. 네.
소감도 해야 된답니다. 네, 너무 긴장되죠?
아직 고등학생 신분이기 때문에 네, 먼저 소감을 먼저 들어볼 텐데요.
네.
계속해서 송하림 선수 네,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카트 때부터 계속 아쉽게 챔피언을 놓쳤었는데 올해 드디어 챔피언을 딸 수 있어서 되게 기쁩니다. 이렇게 탈 수 있게 자리를 만들어주신 FMC 김도영 본부장님과 손행점 대표님, 또 같이 차를 타면서 도와준 김승주 형, 이재킴 이모, 그리고 임창호 이사님과 응원해주신 가족들, 차를 붙이면서 지원을 해준 아빠까지 모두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송하림 선수는 제가 이 카트를 탈 때나 이 경기를 할 때는 정말 멋진 기량을 펼쳐줬는데 직접 말하는 건 처음 들었거든요. 오늘 정말 떨리는 마음으로 수상 소감을 잘 전해주셨습니다. 다음에도 이 두 선수가 멋지게 활약하는 모습을 기약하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